혁신적인 기술의 발달로 21세기 현재 모든 것이 손안의 터치로 시작과 끝이 이루어지는 세상. 세계에서 누구나 이용하는 택시 회사 우버는 승객과 차량을 연결해주지만 택시는 한 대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큰 소셜 네트워크 인스타그램은 콘텐츠 하나 제작하지 않습니다. 세계 최대의 쇼핑몰 아마존은 제품을 전혀 생산하지 않습니다. 숙박업체 에어비앤비 역시 숙박시설만 제공할 뿐 숙박업체를 단 한 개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우버, 인스타그램, 아마존 같이 플랫폼 네트워크를 통해 사람들이 모이고 상품과 서비스가 거래됩니다. 이런 플랫폼 기업들이 4차 혁명 시대의 주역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더 SYG 연구원은 디지털 플랫폼을 이용하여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던 중 대한민국 광고 시장에 주목하게 됩니다. 현재 우리나라 광고 시장은 포탈을 중심으로 한 키워드 광고와 파워블로그가 온라인 광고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. 그러나 키워드 광고는 막대한 광고 등록비로 인해 소비자에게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소개할 길을 차단합니다. 또한 인터넷에 떠다니는 가짜뉴스와 댓글들은 소비자들에게 불신만을 안겨주었습니다.